자, 어서 오세요. 외롭고 쓸쓸한 유튜브 초보의 세계에 발을 디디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희 도란도란TV 역시 구독자 한 줌조차 안 되는 조회수는 처참한 그런 여러분과 똑같은 초보 유튜버랍니다. 왠지 모르게 동질감이 느껴지시죠? 크크 눈물 좀 닦고 시작할게요. 저희 도란도란티비도요, 처음엔 카메라 울렁증에 편집하다가 밤새고 댓글 하나하나에 울고 웃던 시절이 있었답니다. 지금이라고 뭐 크게 다르겠냐마는 쿨러. 아무튼 여러분의 고충 백 번 천 번 이해합니다. 저희랑 똑같은 처지시거든요. 하지만 이 험난한 유튜브 세상 혼자 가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먼저 망, 아니 먼저 경험해본 저희 도란도란티비가 같은 초보의 마음으로 초보 유튜버님들에게 힘이 될 만한 꿀팁이랄까 생존기를 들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거창한 시작은 넣어둬 넣어둬. 저희처럼 그냥 스마트폰 하나 들고 주변의 시시콜콜한 이야기부터 시작하세요. 완벽한 장비, 화려한 편집, 그거 다 구독자 백만 넘으면 그때 고민해도 안 늦어요. 지금은 저희처럼 어설픔이 매력인 척 하는 거죠. 두 번째, 꾸준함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죠? 매일매일 올리는 게 물론 좋겠지만 저희 같은 초보는 그게 어디 쉽나요? 그러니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. 일주일에 하나라도 꾸준히 올려보는 겁니다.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계속한다는 거. 저희처럼요, 찔끔찔끔이지만. 세 번째, 댓글. 오, 댓글. 조회수보다 더 소중한 관심이죠. 좋은 댓글은 힘이 되고 악플은 저희도 아직 극복 중입니다. 하하. 그래도 댓글에 꼬박꼬박 답글 달면서 소통하려고 노력해보자고요. 저희처럼 가끔 뻘소리도 하지만. 네 번째, 썸네일. 이거 진짜 중요하대요. 저희도 맨날 어떻게 만들어야 클릭을 할까 고민한답니다. 물론 결과는 음 노력은 하고 있다는 거죠. 여러분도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. 우리같이 똥손 썸네일에서 벗어나 보는 겁니다. 다섯 번째, 구독과 좋아요. 목마른 사슴이 샘물을 찾듯이 간절하죠. 저희도 매 영상 끝에 용기 내서 부탁드린답니다. 부끄럽지만요. 여러분도 너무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한번 외쳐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소심하게. 마지막으로 저희와 같은 초보 유튜버님들께 힘내라는 말씀을 전합니다. 아직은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우리 모두 언젠가는 반짝이는 별이 될 수 있을 거예요. 서로 응원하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자고요. 저희 도란도란티비도 항상 여러분과 함께 낑낑대겠습니다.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 모두 초보니까 실수해도 괜찮고 좀 어설퍼도 괜찮아요. 함께 힘내서 언젠가 우리 채널에도 구독자 알림이 쉴 새 없이 울리는 그날을 꿈꾸며 도란도란티비와 함께 오늘도 소소한 영상 하나 만들어 볼까요? 파이팅이라고 외쳐봅니다. 소심하게.